무슨 여자를 만들느냐고 부를 거 아니야. 네네 <laughs> 네, 네, 잘 알겠습니다. 네 다음은 최선우 진이님 질문 있겠습니다. 오늘 최선우 진이님은 대천사를 아들 둘을 대천사 했죠. 그리고 손자도 대천사 했죠. 어 오늘 최선우 진이님은 부 대천사죠? 어그 대천사가 집에 한 집에 몇 명이야? 여섯 명? 아 다섯 명? 아, 어머니까지 했으니까 여섯 명. 아. 여러분 여러분 왜 진인이 됐는지를 잘 모르실 거야. 진인은 하는 게좀 다르죠? 뭐그 돈이 많아서고 그런 게 아니라 그 생각하는 게 달라요. 말 잘한다고 진이 아니야 <laughs> 완전한 것이 오면 부분적인 것은 사라집니다 인천 성도 포스코 빌딩 및 하늘궁을 황무지 폐허에서 창조하신 신이님은곧 납세순위 1위가 되시고 죽기 직전에 국민은 배당금을 받기 위해서라도 메시아 재림예수의 신신이님께 투표하는 날이 시체, 사체로서 고해의 기숙사인 지구에서 살고 있습니다. 신인님 아레나는 백궁 대학실인 하늘궁에서 백궁 생활을 연습하고 있습니다. 낙원천국에서는 전생 모든 기억이 있어 지옥에 있는 전생 친인척과 유산한 수만명을 레벨에 따라서 신인님께 부탁하여 구할 수 있습니다. 이들과 회유하고 만나는 기쁨은 우리의 특권입니다. 신인님은 유일한 완전 사랑 대자 대비이십니다. 무료 급식에서 이어 장례 상조 회사 및 묘지도 준비하다 준비한다 하십니다. 우리의 번뇌와 고민은 끝입니다. 질문입니다. 온전한 밀기세대 중고의 예수 신인 완전 구원의 차이가 무엇입니까? 완전 사랑 신이신 신인 제자로서 우리는 어떤 자세로 살아야 합니까, 신님. 네, 음. 우리. 우리 지니님의 질문이 상당히 까다롭죠. 어. 상당히 그 어려운 질문이지만 여러분한테 강의해줬지. 어. 우리 지니님의 그 질문 포인트가. 어. 여렇되 네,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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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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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리세대은 내가 뭐라고 그랬어요? 메디세대는 음, 온전구원이라고 그랬죠? 여기는 뭐라고 그랬습니까? 예수는 중보구원이라고 그랬죠? 여기는 뭐예요? 완전 구원이라고 그랬죠? 우리가 멸기세대는 완전한 구원, 예수는 멸기세대가 신사에서중보 여러분을 구원해 준 거죠 근데 이 구원은 뭐에 있어요? 뭔지 알겠죠? 이거는 은혜 어 네. 나는 뭐예요? 어? 나는 저기는 은혜를 위해서, 여기는 이 은혜란 말이 뭐냐면 죄인 구원을 위해서 왔다 이 말이야. 맞아 말이요. 죄인 구원을 위해서 왔는게 은혜야. 그럼 나는 뭐예요? 어인을 구하러 왔단 말이야. 어인. 그러니까 내가 예수로 왔을 때와 다르죠. 어인을 구하러 온. 하고 죄인을 구하러 온거 같나? 다르죠. 죄인을 구하러 온이 사람은 은혜를 베풀지만 의인을 구하러 온 사람은 뭐 하겠어요? 심판하러 왔죠. 그러니까 심판을 하러 온 자와 심판을 면하게 해주려고 온 자. 그러니까 예수는 환자가 있는 병원에 온 의사야. 사람들을 아픈 사람, 죄인들을 치료해 주러 온 사람이에요. 그 신인은 죄인 치료해 주러 왔나? 아니죠. 의인을 천만 명을 가져가고 나머지를 없애러 온 거예요. 그래서 나는 뭐예요? 심판이야. 심판인데 추수야. 그러니까 제일 인류에, 인류를 치고 같은 별이 몇개 있어요? 3 6 5 8,800불 있죠? 그 별에 똑같은 절차가 일어나. 마지막 내가 오면 그 지구는 끝이야. 언제나 내가 오면 그 지구는 수확에 끝나는 거야. 알겠죠? 그래서 이 심판주가 왔을 때는 은혜주를, 여러분들은 은혜주와 심판주는 완전히 달라. 어, 하는 일이. 근데 당신이 예수같이 안 하냐? 이러면 안 돼. 그죠? 그런데 예수는 무릎 없기를 하는 자야. 맞잖아. 어, 오천명에게. 뭐, 저거 그 나는 무료급식 바로 온게 아니야. 이제 이해 가죠. 그런데도 불쌍하잖아. 응, 어? 그들에게 그냥 이렇게 급식을 주는 거지. 그들이 백분갈 사람이 아니야. 그런 능력, 그런 거 눈이 없어. 그런데 그래도 주는 거지. 은혜를 베푸는 게 아니오. 그걸 알고는 계시라, 이 말이야. 신인은 그게 신인의 역할이 아니야. 한웅을 만드는 새 예루살렘성을 만들어서 심판을 할수 있는 모든 조건을 만들고 전 세계인이 굴복할 만한 그런 무언가를 보여주는 장소를 만드는 중이잖아. 맞아, 맞아. 아니, 법원이 있어야 재판할 거 아니야. 그래, 안 그래. 법원이 있어야 재판하듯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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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형, 우리나라 법도 그 법원이 있어야 법이 있는 거지. 법이 없으면, 법, 법원이 없으면 되겠나? <laughs> 똑같죠? 그러니까 여기가 세계를 심판하는 본부를 만드는 중이에요 알았죠? 그래서 이런 심판주와 은혜주를 착각하면 안 돼요 예, 우리 예수는 내가 예수로 왔을 때는 죄인들이 있는 속으로 가야 돼죄인들을근데 나는 지금 심판주가 그런 데 가나? 어, 금수강산에 와도 관계가 없어 금수강산 뭐 목마르고 그 벨트 사막 갈 이유가 있나? 여기 온 거는 영이 합친 이 우주를 만든 자는 사막에 와서 굳이 땀을 흘리고 그 그런 십자가를 지고 그렇게 안 해도 돼. 응? 어? 예수가 하는 거야 그거. 알겠죠? 어 거기에 성부가 붙어버릴 때는 성부는 그런 데안 가. 성부는 금수광산, 금광산 같이 경치 좋고 산 좋고 물 좋고 그래 안 그래? 이런 데 와서 심판하는 거야. 그죠? 음. 사막에 가면 심판 받을 만한 사람도 없어. 전부 <laughs> 몇두기처럼 뭐 그냥, 그, 거기서 살아남은 것도 그냥 기특해. <laughs> 그뭐 술집이 많은 것도 아니고, 거기에는 타락자도 별로 없어. 할 일이 없는 거야. 동방에, 한반도에 와야 일할 수가 있어. 알았죠? 네. <laughs> 그래서, 예. 네. 이런 차이가 있단 말이야, 차이가. 알겠죠? 어, 이 사람은, 어, 이 사람은 뭐예요? 밀기세대가 무슨 주야? 무슨 주예요? 이 때는 율법주야. 알겠죠? 저 때는 전부가 율법으로 돌아가는 거야, 율법으로. 알겠죠? 어, 아브라함도 그 율법의 지제, 지배를 받아. 알겠어요, 알겠어요? 어, 율법의 시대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는 율법주는 이 율법에 반하는 행위를 한 자가 예수야. 맞아 맞아. 너는 막뭐 그냥 율법이라고, 야 안식일이라고, 뭐 예를 들어서 뭐 무슨 날이다 하면은 그냥 아빠 죽고 가는 사람도 치료하면 안 돼. 그래 안 그래? 그건 곤란하죠. 그래서 그것이 성전에 이거는 그래서 이 사람은 이 사람들은 피를 피를 가지고 뭘 받아요? 풀을 칠 가지고 풀을 피를 가지고 사면을 받았어 하늘에서 용서를 받은 거야. 꼭 양이나 비둘기나 뭐이 송아지나 이런 걸 바쳐가서 그걸 죽여서 그 피를 성전에 가서 뿌려야 죄가 없어지는 거야. 애를 하나 유산시켰다. 그러면 그거 가서 꼭 양을 한 마리 죽여야 돼. 대신. 그꼭일대일로 죄를 진 날은 꼭문 하나 가져가서 그거 가서 성전에 가서 한 마리를 죽여야 죄가 없어지는 거야. 그것도 덮어 씹분 심으는 시대야. 그게 율법 시대야. 이 글이 좋아요? 안 좋다, 이 말이야. 죄만 지면은 가서 사면을 받으러 꼭 동물을 하나 죽여야 돼. 그렇잖아. 그 어떤 여자가 나한테 전화 왔어요. 내 전화 많이 받잖아. 아니 자기가 음저 결혼을 앞두고 있는데 아마 뭐 처녀 때 남자를 몇명새겼는데 처녀가 아니래. 그런데 시집 이 시집갈려고 하니까 이참 양심에 가책이 받아서 죽겠대. 어 그럼 이거 어떻게 하면 좋니? 어 그럴수 있잖아. 나한테 이제 내가 이제 이런 거 강의를 하니까 나한테 물어봐. 그럼 내가 답을 해줘야 될거 아니야. 이때는 양을 잡으면 돼. 아 맞아, 맞아. 어, 내가 어, 남자를 어, 이거 속이면서 결혼하는 이 죄가 있다. 이 말이야. 어, 나는 다른 남자하고 자고, 또이 남자한테 첫 번째 시집 오는 거니까. 그동안 천녀 때에 있은 걸 몰라. 그안 그래. 그런데 이스라엘 사람은 그걸 꼭 양을 잡아야 돼. 그래, 자기 피를 뿌리 물어서 자기 죄가 사면 돼. 이게 이 시대야. 메리 스대저 시대, 구약 시대란 말이야. 그런데 이 신약은... 약효가 빨라 그냥 예수가 대신 피를 흘렸으니까 나 예수를 믿소 이러면 거의 끝이야 그런 사면된 거야 맞아 맞아 사면받았지? 그 사면받았는지가 받아니까 은혜의 주야 죄인을 구하러 왔으니까 여기는 죄인을 구하려면 꽃물 죽여야 돼피 피를 흘려야 죄가 사면된다 맞죠? 그는 예수는 뭐요? 꺼내주니까, 피를 대속해 줘버렸어, 대속. 대신 흘려줘버렸으니까, 예수를 인정만 하면, 죄가 사면 되는 거야. 업은 사면이 안 돼. 맞죠? 그래서 여기는 대속을 하는 걸 가지고 있으니까, 예수가 그 죄를 대신해 버려? 그래, 안 그래요? 어, 대신하는 거야, 대신. 그죠? 그러면 나는 그런 거 하나? 나는 축복. 축복을 줘뿌리면 그치야, 나를 믿고 안 믿고 관계가 없어. 신인은 어. 축복을 줘버리면, 죄와 업이 완전 소멸돼. 알겠죠? 병인은 자기 목숨을 굳이 걸어가지고 피로서 여러분 죄를 씻어줬어. 근데 그 처녀가 내한테 죄를 물어봤지? 그럼 내가 뭐라고 그랬어? 축복을 줘봐라 너와 애를 열명을뗐던 남자를 몇 명을 새겼던 시집가는데 아무 양심의 가책을 없다 너의 죄는 다 없어졌다 그고내 전화 끝났어 당당하지? 응. 어. 그럼 축복을 줘보는 거야 공짜로 그럼 그 여자는 너무 착하니까 그 양심에 걸린다 이 말이야 어 그래? 그럼 남편한테 이 이야기를 해야 되는 겁니까? 결혼하고 나서, 이런 순수한 사람이 있어. 그래도, 아, 남편한테 그 얘기 하지 마라. 초상집 난다. <laughs> 결혼식에, 그런 무슨, 그런 소리, 부정한 소리를 하는 게 아니다. 그거는 그저 특포도 죄가 없어졌는데, 뭐를 이야기하나? 많은 여성들이 참고해야 돼. 아, 예를 뭐열 명을 뗐든 백 명을 뗐든 무죄야. 죄는 다 없어졌어. 축복을 받으면 된다. 내가 공짜로 줄게. 축복 줘아 좋아, 안 좋아? 알겠죠? 꼭 피를 잡아야 동물을 죽여야 제가 사라지고, 여기는 예수한테 꼭 부탁을 해야 제가 사라지는데, 이거는 중개인이야. 그래서 중보잖아. 중보는 중개인 할때 이, 이 중보가 중개인 할때 중짜야. 맞아, 맞아? 이 중개인 할때 중짜라니까? 그러니까 이 중보. 그가 이 중간에서 대신 죄를 시켜주는 사람이야. 알았죠? 그렇지만 나는 죄인을 구해주러 왔나? 죄인은 전부 숯불 무지개에 집어넣고, 거기서 알갱이만 천만명 구해서 가러 온 사람, 이게 뭐여? 의인을 구하러 왔잖아. 알겠죠? 그럼 여러분들은 내한테 와서 축복받은 자는 전부 의인이야. 아니, 좋아, 안 좋아? 응? 어? 그런 능력을 가지고 와 있단 말이야. 그죠? 어, 근데, 병 고쳐주는 것도, 의인들에게만 행하고 있는 거야. 맞아, 맞아. 어내 아, 보고 미쳤다는 사람을 내가 찾아가서 왜 해주노? 안 해주는 거야. 알았죠? 그냥 예수처럼 지나가는 사람, 뭐, 이거 안 해. 나 찾아오는 사람만. 알았죠? 그래서, 다른 걸 알아야 돼. 그 예수 때는 내가 인간이었고, 지금은 인간이 아니잖아. 내가, 성부, 성자, 성령의 삼일체잖아. 어, 그렇다에 달라다는 걸 알아야 돼요. 내가 오늘 완전하게 얘기해줬지? 어, 그래서 여러분들은 죄에 대한 것을 내한테 모든 용서를 받고 백공을 가기 때문에 백공에 가면 여러분이 그동안 인간으로 수천번 태어나면서 지운, 죽인 애가 2만 명 정도 돼. 2만 명 정도로 유산한 죄가 있단 말이야. 무슨, 뭐, 애 낳았다가 절반은 죽었으니까. 옛날에 그래 안 그래 엄마들이 10명 남은 5명은 엄마가 죽은 애를 안고 밤을 새고 그 다음날 새벽까지 사람들이 잠깰 때까지 애를 안고 같이 울다가 그 애를 그 낮에 묻어야 되는 거야 그럼 밤에 누가 그애 데리고 가다 묻어주나? 밤에 죽은 애를 엄마가 안고 애 열이 펄펄하다 죽었는데 그걸 안고 아무도 애를 묻어주는 사람이 있나? 밤중에는 새벽에 올때 아침에 날쉴 때까지 울고 울고 하는 게 엄마야. 그 죽은 애를 안고 밤을 새는 어머니 심정을 여러분 은 몰라요. 옛날에 의사가 없을 때 그래, 안 그래? 뭐 119가 있어? 뭐 병원에 갈 거야? 어떻게 갈 거야? 그냥 애 안고 애가 죽는 거야. 6.25 사회 때 어떤 사람이 그 감정을 뭐 이야기해서 피난 시절에 피난을 가는데 도저히 동네에 불바다가 돼버렸지 뭐. 사람은 없지 피나는 거는데 먹을 게 하나도 없는 거야 그래 자기 4살짜리 애를 끌어안고 젖도 안 나오지 먹을 것도 없지 아무것도 없어 산속에 계륙은 그 속에 숨어와 있다가 그 애가 한 일주일 동안 굶어서 죽어가는 걸 엄마가 애를 끌어안고 애가 죽어가는 거고 엄마는 안 죽었어 그 엄마는 살았는데 그 애는 먼저 죽어 물한 방울이 없고 뭐 아무것도 없어 그냥 그러니까 그애 먹일 게 없는 게 산속에 숨어있는데 그 애는 배가 고파서 잠잠잠해서 애가 비루비루 하더니 막그 애가 죽은 거야 그걸 맨날 며칠 끌어안고 있다가 산골짜기다 혼자 묻은 거예요 그런 여자도 있어요 무슨 일인지 알겠죠? 얼마나 이 세상이 무서운 세상인지 여러분 알아야 돼아름답지만그 많은 사람들이 고해받아요 여기가 고통이 심한 사람이 많았죠? 그럼 우리는 그런 걸 알아야 돼 그런 죄가 있단 말이야, 인간들은. 알았죠? 왜 전쟁하래? 언어 소통이 잘 되면 전쟁하는 거 여러분, 지금 각자 외국 사람이면 서로 싸우겠나? 안 싸워요. <laughs> 언어가 되니까 교회 하나가 갑자기 두 개로 바뀌어. <laughs> 알겠죠? 음. 그래서 내가 이 이야기를 해주는 것은 이 멜기 세택 때 이럴 때는 율법으로 다스렸죠 여기는 필요했죠? 여기는 원래 촉보고. 달라졌죠? 어, 저런 거를 내가 저렇게 지금 설명하는 것은 방금 우리 진이님의 질문에 답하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어, 진이님의 질문이 저메기세다가 예수와 신인의 차이에 대해서 그리고 백궁에서 왜 이렇게 하고 있는지. 알겠죠? 나는 의인을 찾으러 와서, 여러분 찾아내지 천만 명. 예수는 몇명 찾아내러 왔다, 이러지 않아. 너네들 죄를, 죄 때문에 내가 희생하러 왔다. 맞아, 맞아. 이런 절차가 있는데, 모든 종교가 내가 이렇게 가르쳐주는 데가 없어. 뭘나 헷갈려. 맨날. <laughs> 알겠죠? 나는 지인의 질문에, 답을 다 하려면 하루 걸려요. 하하하하. <laughs> 알겠죠? 그 핵심만 알려주는 거예요. 왜 내가 와서 있으며, 왜 의인을 구하러 왔는가? 그걸 여러분이 알아야 돼. 그래서, 아, 예수 때와 나의 는 같은 사람이 왔지만은, 뭐를 더 썩어서 왔다? 성령과 성부가 붙어 있기 때문에. 알았죠? 어, 여러분들이 그냥, 어, 내한테 아주 뭘로 왔다, 여러분은? 신부로 왔다. 나는 신랑으로 왔다. 이걸 명심해야 됩니다. 그래서 신인을 너무 어려워해도 안 돼요? 알겠죠? 신인을 너무 거리를 두고, 아이고, 좀 무서운 사람, 이러면 안 되는 거야. 알았죠? 어, 그니까 아까 노래하는 박현숙 씨처럼 그냥 적당히 보면 되는 거야. 그런데, 신인이라는 걸 확실히 알아야 돼. 알았죠? 무슨지 알죠 그니까, 러 지나치게 뭐, 저 사람이 저를 안 했다, 뭐, 일삼아 안 되는 거야. 알았죠? 왜? 어린애 같잖아, 신부가. 그니까, 러 신인이 볼 때는 여러분을 자연스럽게 보라는 거야. 알았죠? 그냥 꼭, 성구로만 보면 무서워. 그렇게 보면 내가 원하는 게 아니야. 알았죠? 그니까, 러 꼭, 한 천년을 같이 살아 마누라처럼 <laughs> 이렇게 알았죠? 그렇게 부담을 특별히 갖지 않되 어, 알고는 있어야 되는 거야 저 사람이 우리 할아버지가 틀림없어 그런데 할아버지한테 와서 수염 가지고 건에 탈 수가 있다니까 맞아 맞아 그런데 그걸 따져 삼는 사람은 소유욕이 있는 사람이야 알았죠? 그 사람을 소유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 있는 거야 그렇죠? 그거 아주 서로 치고받으면 되나, 안 되나? 안 됩니다. 아, 그런 사람이 있으면 저 사람은 신임이 도전과 보지. 저 사람도 이렇게 이해를 하고 가야지. 나는 가만히 있는데, 니는 왜그 사람한테, 신임한테 달라들어서? 이러면 안 돼요. 그렇죠? 학교 다닐 때도 여선생님이 있으면 남자애들이 지나치게 달라붙는 애는 애정결핍증이 있어서 그래. 그럴 수 있잖아. 지금 엄마한테 못 받은 걸또 받으려고, 저 아버지가 일찍 죽었으니까 내한테 매달릴 수 있잖아. 그게 농도가 다 다를 수가 있단 말이야. 응? 어? 그걸 어떤 특정한 사람이 소유하려고 하면 문제가 생겨는 신인은, 알았죠? 신인은 모든 여러분을 다 똑같이 신부로 보는 거야. 알았죠? 근데 오인이 아닌 자는 신부가 아니야. 이 점을 알아야 돼. 나한테 와서 축복받고 명패한 자는 의인이야. 알았죠? 그럼 그게 전부 신부작이 있는 거야. 그걸 아는 아버지 애들은 잠자고 있어. 호롱불에 불을 안 켜고. 맞잖아. 그건 신부가 아니야. 알았죠? 그래서 혼연잔치.